안녕하세요, 스펜서입니다. NBA 소식 전해드리겠습니다. 영상 시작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먼저 저번 시즌까지 필라델피아 식서스에서 뛰었던 지미 버틀러 소식입니다. 버틀러는 조엘 엠비드나 벤 시몬스랑 문제가 있어서 식서스를 떠난 게 아니라고 했어요. 그 두 명하고는 전혀 문제가 없었고 아직도 연락을 하고 지낸다고 합니다. 원래 원하는 대로 안 흘러가는 게 인생이다. 거기서 배우고 그 다음 스텝으로 가는 거다 라고 말했어요. 그러면 이 둘하고 문제가 없었으면 어떤 문제가 있었는지 물어봤는데 이거에 대해서는 답을 안 했습니다. 미네소타 팀버울브즈가 앨런 크랩을 방출했습니다. 새크라멘토 킹스가 앤소니 톨리버랑 buyout을 했습니다. 방금 말씀드린 이 두 명은 이번 시즌 폼이 별로라 글쎄요, 다른 팀이랑 계약을 할지 잘 모르겠네요. 덴버 너게츠는 조던 맥레랑 buyout 하기로 결정했습니다. 피닉스 선즈에 갈 것 같다고 해요. 골든 스테이트 워리어스가 체이슨 랜들이랑 계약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아마 10일 계약을 할 것 같다고 해요. 뉴욕 닉스로 얼마 전에 간 모 하클리스가 닉스랑 buyout을 안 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여러 우승 후보팀에서 관심을 보였는데 안 갔다고 해요. 저번 영상에서 야니스 안테토쿤보랑 제임스 하든 스토리 전해드렸죠. 트레이시 맥그레이디가 요즘 선수들 다들 친구라서 별로였는데 이런 거 좋다고 말했습니다. 그리고 제임스 하든이 제이슨 테리를 제치고 NBA 역대 3점 개수 5등이 되었습니다. 워리어스의 스테판 커리가 원래 오늘 복귀 예정이었는데 복귀가 미뤄졌어요. 아직 언제 복귀할지 날짜는 안 잡혔다고 하고 스티브 커 감독이 이 사실을 스테판 커리한테 얘기를 했을 때 커리는 뛰고 싶다고 말했다고 해요. 워리어스 구단은 커리가 아직 100%가 아니니까 혹시 몰라서 더 조심하는 거라고 해요. 포틀랜드 블레이저스의 데미안 릴라드가 원래 미국 시간 월요일 경기, 올랜도 경기에 복귀 예정이었는데 더 미뤄졌습니다. 이러면 릴라드는 이번 부상으로 6경기를 결장하게 되는 거고 매일 여러 번 재활치료를 받고 있다고 해요. 블레이저스는 이번 시즌 부상이 너무 많고 플레이오프에서 점점 멀어지고 있습니다. 빨리 선수들이 다 복귀만 하면 괜찮을 텐데 말이죠. 어제 보스턴 셀틱스랑 휴스턴 로켓츠 경기 보셨나요? 제일런 브라운 3점 버저비터로 연장전까지 갔었고 연장에서 로켓츠가 이겼죠. 기자가 경기 후 인터뷰에서 러셀 웨스트브룩한테 오늘 경기 초반 셀틱스가 너를 안 막고 3번이나 오픈으로 놔뒀는데 어떠냐는 질문에 난 매 경기 나가서 경쟁을 하고 항상 열심히 뛴다. 팀들이 나를 수비를 안 하고 오픈으로 놔두면 그들에게 good luck 이라고 말하고 싶고, 그리고 나는 팀들이 나를 수비 안 하고 뭐 이런 거에 신경 쓰지 않는다. 그리고 제일런 브라운도 경기 후 인터뷰에서 우리는 제임스 하든 수비하는 거에 계속 신경 쓰느라고 다른 MVP에 대해 까먹고 있었다라고 말했습니다. LA 레이커스가 트로이 데니얼스를 방출했습니다. 레이커스는 미국 시간으로 월요일에 디온 웨이터스랑 워크아웃이 잡혀 있어요. 그리고 오늘 레이커스랑 펠리컨스의 경기가 있었죠. 르브론 제임스는 34득점, 12리바운드, 13어시스트를 기록했고 자이언 윌리엄슨은 35득점에 7리바운드, 그리고 야투율 75%를 기록했습니다. 자이언은 루키가 진짜 잘하긴 잘하는데 오늘 유독 볼 컨트롤이 안 되는 모습을 보였어요. 펠리컨스 감독 알빈 젠트리가 사람들이 MVP를 얘기할 때 르브론을 빼고 얘기하는 게 믿기지 않는다.
MVP 뜻이 모르겠다라고 말했어요. 그리고 르브론 제임스는 경기 후 인터뷰에서 NBA는 아주 좋은 상황에 놓여있다. 자이언 윌리엄슨, 자 모란트, 루카 돈치치, 트레 영, 제이슨 테이텀 등의 좋은 선수들이 있고 내가 이런 선수들이 젊은 시절이랑 같이 뛸 수 있다는 게 행복하다라고 말했어요. 르브론 말대로 NBA가 최근 2, 3년 안에 스타급 선수들이 확 많아졌어요. 이래서 앞으로 NBA 미래가 더 기대됩니다. 디트로이트 피스톤즈의 데릭 로즈가 오늘 오른쪽 발목 부상을 당했습니다. 아직 부상이 얼마나 심각한지는 뉴스가 안 나왔고 제가 알기로는 데릭 로즈가 이번 시즌 발목 부상이 한 번도 없었던 걸로 알았는데 조금 이건 아쉽네요. 필라델피아 식서스의 조시 리처드슨이 뇌진탕을 입었고 뇌진탕 프로토콜에 들어갔다고 합니다. 식서스는 요즘 부상 선수가 점점 많아지고 있는데 그나마 다행인 건 G리그 출신인 쉐이크 밀튼이 오늘 39점을 넣으면서 좋은 모습을 보여줬고 지난 5경기 3점 73.3%를 쏘고 있습니다. 야니스 안테토쿤보가 오늘 샬럿 호네츠를 상대로 41득점, 20리바운드, 6어시스트를 기록했습니다. 커리어 최초로 40득점에 20리바운드 경기를 기록했고 야니스는 경기 후 인터뷰에서 나는 커리어 내내 샬럿 호네츠랑 붙을 때 항상 안 좋은 모습을 보여줬다. 그런데 그 이유는 호네츠에 있었던 마빈 윌리엄스 때문이었다 라고 말했습니다. 이 얘기를 들은 조지 힐이 난 그래서 마빈 윌리엄스가 이제 우리 팀에 있는 게 다행이라고 생각해 라고 말했어요. 마빈 윌리엄스 수비 참 잘하죠. 2005년 드래프트 두 번째 픽으로 들어온 선수라 이제 나이가 있어서 실력이 예전 같지는 않지만 그래도 여전히 준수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야니스는 이번 시즌 최소 30득점에 15리바운드, 5어시스트 이상을 기록한 경기가 13경기나 돼요. 야니스를 제외하고 NBA 전체 리그에 이런 경기를 두 번 이상 기록한 선수가 단 한 명도 없습니다. 최대 기록이 한 번이에요. 제가 준비해오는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은 하루 되세요.
I run through the money, the pressure be calling. Left on my blessings, I feel like I'm falling. The birdie is back. Tell me I'm garbage, I'm going through something, that's why I ain't calling. Phone in progression, it's all that I wanted. The phone in affection, I summon and dub it. 'Cause bitch, I got problems on problems on problems on.